안녕하세요. 부동산 멘토 고래부동산입니다. 1400세대 대단지인 푸르지오 브랜드라 인기가 높은 김해푸르지오 하이엔드가 폭우가 쏟아지는 금일 모집 공고를 내고 분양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동김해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김해푸르지오 하이엔드 모집 공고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공고일 7월 10일, 특별 공급 접수일 7월 21일, 1순위 청약일 7월 22일, 당첨자 발표일 7월 29일, 정당계약일 8월 10에서 12일. 입주시기 2023년 8월 예정. 59타입은 평당 945에서 1,085만원 선이고 평균 분양가격은 1,015만원 선입니다. 1,000만원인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면 평당 39만원을 더하면 평균 분양가격은 1,054만원 선입니다. 74타입은 평당 943에서 1,046만원 선이고 평균 분양가격은 994만원 선입니다. 1,200만원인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면 평당 37만원을 더하면 평균 분양가격은 1,031만원 선입니다. 84타입은 평당 969에서 1,060만원 선이고 평균 분양가격은 1,014만원 선입니다. 1,400만원인 발코니 확장비 포함하면 평당 38만원을 더하면 평균 분양가격은 1,052만원 선입니다. 중도금은 무이자이고 발코니 확장비는 별도입니다. 평지 아파트이고 건폐율이 좋아서 동간거리가 넓고 전타입 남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59타입은 판상형 구조로서 1조 채광, 통풍이 좋습니다.
74타입은 타워형 구조로서 3대2 방식으로 안방과 거실이 넓습니다. 84타입은 판상형 구조로서 1조 채광 통풍이 좋습니다. 김해푸르지오 하이엔드에 관심이 있고 프리미엄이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관심고객 등록하세요.